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아멘. 고난을 당하거나 사고를 만나게 되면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왜 나에게 이러한 고난이 왔는가? 왜 나에게 이러한 사고를 만나게 되었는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아서 이러한 고난과 사고를 만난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이러한 고난과 이러한 아픔이 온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미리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모든 믿는 성도들의 궁극적인 약속이기 때문에 이 사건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나사로가 임한 운명이 저와 우리에게도 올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선한 목자이심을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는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신성에 대해 명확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선하신 일들을 보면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까지 말씀하시고 믿고 깨닫기 원했지만 유대인들은 끝까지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돌을 들어 예수님을 죽이려까지 했습니다. 아직 때가 되지 않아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벗어나 강 건너 요단 동편에 있는 베다니로 가신 것입니다. 그런데 인편으로 나사로의 소식을 들은 것입니다. 삼 절에 이에 그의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하니. 예수님은 지금 마지막 사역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매우 중요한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사로에게 소식이 들려진 것입니다. 자신이 돌로 쳐 죽이려고 했던 예루살렘 인근에 있는 나사로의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위험한 여행을 떠나신 것입니다.
내 코가 석자라는 말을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에 인간적으로 보면 내 코가 석자인 시간에 나사로에게 간 것입니다. 한 영혼을 살피려고 사랑과 긍휼로 나사로의 집으로 가신 것입니다. 아무리 중요한 일이라도, 아무리 급박한 일이라도 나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사랑과 긍휼로 가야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닮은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도 사랑과 긍휼로 나의 도움이 필요한 곳에 함께 가고 함께 중보기도하고 그를 도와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 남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시선에서 벗어나 사랑과 긍휼함으로 그에게 다가가 예수의 사랑을 전해주며 예수의 능력을 전해줄 수 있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